얘는 C는 코어셋을 안정화시킨다 그래서 C 의미예요. 뭐라고요?
C.
코어셋을 안정화시킨다 했어요.
안정화시키는.
코어라는 의미의 C111. HT는 hard training, 강하게 너를 트레이닝 해줄게.
음,
그래서 강하게 얘를 나를 훈련시킨다 해서 HT예요. R은 노야, 누구나한테 다 각광받고 좋아하는 거야. 누구나가 누구냐면 10대부터 90대까지.
노야. 음,
그러면 누구나 다 입을 수 있는 건 뭐예요?
노야.
얘예요. 얘가 제일 편하다 안 편하다? 편할 수밖에 없다.
편해요.
얘는 골반을 별로 잡지 않아요.
있는 사람들은 요도성
여기 코어만 잡아서 호흡을 좋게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골반을 안 잡으니까, 일단 골반을 안 잡으니까 안 좋은 사람들은 편할 수밖에 없다.
붙어서
그래서 얘는 처음에 골반 잡는 게 너무 어려운데 코어만 잘해도 골반이 잡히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많이 먼저 해요. 그리고 쉬! 아이들이나 남자들 활동이 많은 사람들은 이걸 많이 입히고, 어머니들, 아버님들 좀 그런 좀 약간 코어 골반까지 하기 어려우면 여기부터 잡게 하기 위해서 얘를 많이 입는다.
연세 드신 분. 음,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차이점은 스텝온 크기가 얘는 일률적이다.
음,
똑같다. 얘는 부위별로 스텝온 길이가 다르다.
어,
그러니까 기능은 훨씬 얘가 좋을 수밖에 없다. 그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얘가 하드 트레이닝이냐면 얘는 얘보다 위로 더 길고 밑에 더 길어요. 그래서 가장 힘든 데가 어디야? 흉곽, 생사 알죠? 생사, 생사, 생산. 여기가 제일 힘든데 생산을 더 관장하기 때문에 얘가 훨씬 하드 트레이닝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힘들겠죠?
네.
하지만 거꾸로 윗배가 많고 흉곽이 넓어졌거나 골반이 안 좋은 사람들은 얘를 입으면 훨씬 더 효과가 있겠구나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얘는 밑에서 모양이, 얘는 이렇게 항아리, 보세요. 모양이 이렇게 항아리 모양이 돼 있죠?
네.
여자 골반에 맞게끔 되어 있어요.
어,
얘는 왜 남성이냐면 남자처럼 이렇게 일자, 바스켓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일자.
그렇기 때문에 남자 골반과 여자 골반이 달라서 그렇거든요. 그러면 여자 중에 여기가 너무 이렇게 커. 엉덩이가 너무 튀어나왔어.
하드 트레이닝.
그런 사람들은 이런 모양이 필요할까요?
하드 트레이닝. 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요걸 입히는 거예요. 남자용을 입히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교정 잘할 수 있는 모양의 HT111을 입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께 특징이 있어요. 내가 너무 필요한 부분이 제일 힘들어요.
맞아요.
그럴 밖에 없죠? 그런데 너무 필요, 그래서 힘든 부분을 빼고 입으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사실은. 이론적으로는. 이론적으로는 내가 교정을 하고 몸을 바꾸기 위해서 이걸 하는데 이 힘든 거 입는 거잖아. 안 그러면 이 브래지어 이렇게 입고 다니지 왜 모터를 입고 다니겠어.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어야 되는 거는 계속적으로 오늘 1시간 입었으면 내일은 2시간, 모레는 3시간 늘려가면서 나를 훈련시키는 게 필요하다. 억지로 한꺼번에 많이 입히는 건 어려울지라도 그렇게 입히는 게 좋다. 근데 얘 기능들을 알아야 그렇게 입히지. 그죠? 그렇게 입혀요. 그래서 얘네들은 제가 HT를 이렇게 HT나 이걸 그렇게 입는 방법은 알려드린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얘는 주로 뭘 하냐면, 보세요. 얘가 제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면 얘는 여기랑 여기 자기가 잡아보세요. 여기랑 여기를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맞죠?
네.
이렇게 해주는 느낌이죠. 안 되면 상대방한테 해달라고 그냥. 그래서 <laughs> 이런 느낌이죠. 근데 이제 뒤에서 하면서 얘는 제가 하향 안정화를 강조했어요. 여러분 이것만 알고 가도 돼요. 하향 안정화. 골반이 이렇게 올라간 걸 이렇게 내려줄게요. 뭐라고? 이렇게 올라간 걸 이렇게 내려줄게요. 그러면 여기 골반을 이렇게 내려주는데 집중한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네.
골반을 요렇게, 아니 가만히 있어야지. 정이 안 쪄요. 그렇게 할게요. 얘를 이렇게 내려주는데 집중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한번 해보, 그대로 한번 해줘보세요.
네.
얘를, 아니 딴 사람 해줘보라고. 얘를 이렇게 내려주는데 집중한 거라고요. 해보세요. 얘를 이렇게 내려주는데 집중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얘를 입게 되면 그래요. 근데 내가 왜 고객님한테 이걸 해주냐면 고객님은 되게 단순해요. 내가 보라는 것만 보고 내가 느껴준 것만 느끼게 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얘를 입힐 때 이걸 해줬더니 고객님은 이것만 느껴요. 얘를 이거 해줬더니 이것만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두 개 다 다르다라는 걸 알리는 거죠. 똑같습니다. 얘는 스텝원이 몇 개라고?
15개.
15개. 이거 중에 이제 뒤에 여기를 잡아주는 둔부근을 잡아주는 스텝원이 더 있어요. 있는데 또 하나 있는 게 어디냐면 척추 기립근 옆에 척추를 세워주는 중간에 하나 있어요.
중간에 하나.
그래서 얘는 쉬운 게 뭐냐면 알려주시면 척추를 바르게 입혀주는 거기 때문에 얘를 잡아주면 척추가 바르게 세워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입는 거 똑같아요. 그죠? 똑같이 늘려주고 그래서 저한테 어깨를 작게 하시고 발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막
이렇게 입고 얘는 좋은 게 맞출 게 여기 구멍을 맞추면 되겠죠. 그죠? 이 구멍이 또 삐뚤으면 이분이 계속 옷이 돌아가요.
잘 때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활동할 때
그래서 여기 구멍을 맞추시면 되죠. 맞죠? 여기 구멍을 맞추시면 돼요. 그리고 똑같아요. 이거 올리시고 얘를 잡고 만약에 얘만 입혔다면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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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 되는 거지. 안에 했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죠. 이렇게 하고 여기를 잡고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죠? 뒤는 굳이 안 내려도 되는데 얘를 HT를 입혀야 되는 힙을 얘를 입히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때 내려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선택을 잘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엉덩이가 올라간 사람도 이게 이분은 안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안정화 이렇게 된 거예요. 하지만 엉덩이가 올라간 사람도 얘가 이렇게 올라갔겠죠. 내려줘야 되는 거예요. 사실 내려주는 것보다는 HT를 입히는 게 훨씬 낫겠죠. 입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아까 맞춰놨으니까 이걸 얘를 먼저 요거 보이세요?
네.
요거를 잡고 반듯하게 세워주세요. 제가 척추를 잡는 거랬죠?
네.
잡아주시면 되고 이게 이분이 골반이 어디 올라갔나 알 수 있는 건 이 구멍 보면 알아요. 구멍에 엉덩이니까 구멍이 양쪽이 똑같이 나와야 돼요. 하지만 골반이 올라가는 데는 엉덩이가 어떻게 적게 보일까요? 많이 보일까요?
적게 보여요.
맞아요. 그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이 이게 유별나게 차이가 난다? 그럼 사진 찍어줘야 말아야 돼요. 찍어주셔야 돼요. 알겠죠? 그러면 만약에 그런 사람이라면 안 보이는 엉덩이 쪽을 어떻게 해야 돼요?
내려.
내려주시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네.
네. 그냥 막 입으면 안 된다. 삐뚤은 상태에서 옷을 그냥 입히게 되면 몸은 더 삐뚤어질 수밖에 없다. 얘는 몸을 반듯하게 잘못 입히면 큰일 난다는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대로 입히려면 이 사람이 맞게끔 수시로 엉덩이를 까고 봐야 된다는 거예요. 뭐라고? 엉덩이를 까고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한 상태에서 똑같이 잡습니다. 내가 P88 하면 중체는 다 쉽다 그랬어요. 그죠? 원리만 알면 다 똑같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어떠세요? 이거 쉽죠? 한번 입혀볼게요.